형님 안녕하십니까? 업적 하러 가실래요?
지금 이십 분만 있다 가지 않으면?
아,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어, 저기 하나 있다! 저기! 이런 또 잔기술 특임충, 특임마개, 감각적으로 특임 샤터.
뭐 안 했는데?
이것이 귀마개지.
카르가 쓰는 거 그냥 받으면 되는 거지.
그 역병 있잖아요.
어.
네, 그거. 그거 한 명이라, 최소 한 명 유지.
자,
이거 와라. 그거 갖고 싶네, 그 버프.
자, 좋아요. 다 모여 계세요.
아, 이 코로나 이거 조- 안 좋은 업적인데, 그지?
자,
이게 중첩된다, 이거 조심해라.
진짜요? 아, 중첩되네.
어,
좀 쳐줘도 돼요? 어, 그렇네요. 잠깐만, 쿵짝쿵짝 하다가 서로 없어지면 어떡하죠?
하나.
그럴 일 없겠지?
형님 마스크 좀 끼고 있다, 지금.
야, <laughs> 이게 씨 뭐한 짓이고.
자, 올림픽 만들어, 올림픽, 올림픽, 올림픽,
<laughs> 올림픽
올림픽.
올림픽 좋아.
손에
어, 나 떨어졌어.
올림픽 좋아.
손 잡고 벽을 넘어서.
자꾸 벽을 넘어서 우리 사랑
한 점에서, 한 점에서.
한 점에서 한 점에서. 음. 좋아요. 잠깐만, 이거 타도 괜찮나?
아, 이거 관문 타고 가면 돼, 관문, 관문.
음, 뭐?
어, 관문 관문 관문.
이어지. 지금 타면 돼.
좋아. 안전하게
뒤로, 뒤로.
뒤로. 리셋하고 가라.
유명한데.
너희들 너희 타고 가라. 리셋하고.
리셋, 리셋 하고 가.
어, 됐네. 매너한테 받으면 되겠다. 타야 돼. 어, 받았어요 받았어. 가면 되겠다. 같이 타.
됐다.
어, 올 때도 날아올 때도 같이 겹쳐 있어라.
네, 계속 겹쳐있죠.
그래 그래.
했네. 아, 우리 안 하셨다.
타락한 비도를 막을 순 없으셈.
아, 몰라.
자, 이제 어디 갖고 역병몰락지 갈까요?
잠깐만, 이것도 두 번 해야 되는데?
왜?
녹색물 밟으면 변신하는 게 있거든요?
어,
그거를 변신한 상태에서 모든 몹을 잡아야 돼요.
그걸 하면서 그거 하면 안 돼, 위에 거?
변신하면 딜이 안 되나?
딜 돼. 그냥 느려.
그 달고 합시다.
가시죠.
예.
오른쪽 가자, 오른쪽.
아, 맨손 음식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맨손 음식. 어, 저기 있네. 이거 어째 먹노 야가? 또 뭔가 쳐드셨다. 아무거나 주워 드시면 안 되는데.
오케이, 하나 먹었다. 하나 먹었고.
어, 잡수셨어?
네.
저 끝에 있네.
어디요?
그 안에 끝에 X.
와, 씨, 너무 멀어.
아씨.
<laughs> 멀어.
어, 저기네. 나왔다, 나왔다.
근데 이건 나는 어쩔 수 없이 변신을 해야 되겠는데 여기 계속 밟아야 돼가지고.
자, 여기 와서 먹여라. 해체하기 좋은 후식.
아버지 변신해 이제 변신해 변신해 그냥.
자, 우리는 변신하자.
어, 이거 오십사 초 뒤에 다시 변신해야 돼. 이거 풀려야죠.
잡수셨어?
아직, 아직, 아직. 메시지가 뜰 거예요.
어, 어, 나 변신했어. 나 변신했어.
나 변신했어 변신했어.
나 변신했다, 변신했다.
아, 됐다, 됐다, 됐다.
내님도 저 꺼집어 나올래?
아, 어,
아, 근데 이거 중첩 유지해야 돼.
오중이라고? 잠깐, 민석이 오중이래. 민석이 오중. 매너 육중, 매너 육중.
어, 이거 됐다. 잡으면 돼.
오케이, 잡자. 쉽지 않네, 업적이. 먹고 죽은 처맥살거수가 때깔도 곱다. 어떻게 이런 센스가 나오지? 이런 업적 이름을 만들 수가 있지? 여기 약병 있거든? 보라색이. 네. 자, 들고.
어. 네 마음에 드는 데 넣어.
자, 너, 너,
음.
너. 그 다음에 형님 여기 제 챙겨서.
약병이나 아, 약병.
아, 형님 오케이.
가자.
예.
여기 넣어.
예, 쏴버리세요. 쏘세요. 님도 시작해라 지금 일단.
그러니까 어.
잠깐만, 들고 있을까? 아, 들고 있으면 안 되는구나.
아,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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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그 시계 위에 시간 있잖아. 됐어 됐어.
시간 있어서 넣어야 될걸요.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요, 넣었어, 넣었어.
일 분밖에 없어.
야야야 여기 여기 매너야 저기 약 약병 약병 약병.
아니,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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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너 넣어.
넣어라, 넣어라, 넣어라. 그럼 여기서 폭탄을 소비하는데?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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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이거
폭탄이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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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먹으면은 상관이 없구나.
넣어서 다 넣었어. 자, 좋아요.
넣었어. 어 빨리 똥 똥물
어, 나왔다.
아, 불안정해, 불안정해.
지져 똥물 지져 똥물 지져. 똥물 지지라고 똥물 지지라고 내 내일도 죽는다고. 똥물 지지래 지지 지지 지져 지져. 왜 야 밀려야 똥물 지지라고.
아, 지, 오케이. 오케이, Jesus Christ. 오케이.
그 얘기였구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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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 지지고 있어요. 지지고 있어요. 저 폭탄부터 죽여요.
저 변신 좀 하고요.
폭탄.
오케이, 나 변신했다. 민석이 변신, 민석이 변신.
좀 더.
민식이 민식이 일중이야 민식이 일중이야.
<laughs> 민석입니다, 민석이.
민식아 민식아 민식이 변신 완료 민식이 변신 완료.
오케이, 변신 완료. 지기, 지기, 지겨버려. 좋아.
됐어.
나이스.
됐어.
나이스. <laughs> 좋아.
얼방 나이스 얼방.
그냥 잡는 거예요?
나가라 빨리.
변신했어, 변신했어, 변신했어.
절름발이 나가라 빨리.
이거 그냥 잡죠. 여기, 여기 가지 말고 그냥 잡자. 이거. 아니, 양, 거기 양옆에도 있다고 하셨네, 빈석이 형이. 저 날개 달고 오는 거 왜 이렇게 웃기죠?
개느끼네 지금. 이게 뭐야? <laughs> 아, 이렇게 가는구나. 이거
여기 계단 쪽 가가지고 변신해야 될 것 같아.
여긴 안 돼?
일로 와. 다 변신하고 와야 돼. 따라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좋아.
물땅 먹어 물땅 먹어. 가자. 어우 씨발 느려.
내가 먼저 가서 해피탱 할게. 으아!
우와.
으아! 먼저 가서 해피탱 하고 있다. 쫙! 좋아요.
나이스.
수액이 내가 된다. 아주 좋아. 좋아.
이건 두 개만 하면 되겠네요.
선혈 토막?
선열 토막이 다지기 강타로 고기 덩어리 두 개를 다지라는데?
선혈 토막이랑 막.
어디 있어? 얘 얘인갑다 얘.
왜?
이거는 제가, 제가 혼자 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냥 터-, 딜하지 마세요. 그냥.
어.
얘 얘 아니야?
어, 여기 있네.
이거 두 개를 맞춰야 되거든요. 아, 이거
이걸로요?
음, 아직이로. 음.
이거다. 증오일격이 아니고.
피하세요. 오, 하나 다졌어요, 고기.
끝이야? 두 개가?
네, 잡으면 돼요.
그치가. 오, 됐네. 오, 고기는 이렇게 다져주세요.
일단 오십 퍼센트까지 빨리 빼고 그 다음에 쟤네를 불러야 된다는데.
얘가 오십 퍼센트가 되면 쫄이 나온다.
결투를 하라고? 슬래시 결투?
결투를 안 된대요. 슬래시 챌린지 해야 된대요. 경쟁자? 얘가 두 명, 두 명이 나온대요.
어, 그거를 누구든지 부르면 돼?
네, 그걸 누, 누르면 된대요.
어, 보이시는 분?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이거 하얀색 얘네 아니에요? 그죠?
어, 얘인가 봐요, 형님. 어, 나왔어요.
이 광역공포 쏜다.
<laughs> 두 마리 다 나왔는데, 형님.
어, 잠깐만, 얘네 자꾸 밀치는데?
공포 쓰는데요?
와, 이거 쐐기 할 때 얘네 나오면 진짜 끔찍하겠다.
쐐기 할 때 이거 하면은 트롤 할 수 있다.
끝났어?
끝났어요.
도전다! 두둥 등장!
근데 속죄 가시죠, 속죄.
뭘 쉽잖아.
일단 일 렙은 그 할,
할키아스 조각이 세 개를 모두 흡수한 뒤 무슨 말이야?
그 할키아스 조각 잡은 데를 데리고 가야 된대요. 쐐기 어떻게 잡으냐?
음, 이 친구를 다 같이 보는 것도 처음이네. 네. 얘를 먹어봐.
먹어. 처먹어. 안 먹는데?
안 먹는데요?
일단 이거 이대로 잡으면은 안 될 거예요.
어. 할키아스 방으로 가볼까?
이거 전멸을 하고 한번 가-, 다시 가볼게요.
그래 그래. 전멸하고 데리고 가보자.
됐어?
아니요, 안 바뀌는데?
아씨, 뭐야 이거.
빨간색 떴는데요?
일단 한번 잡아보고 리셋을 할까요? 어차피 이거 안 되면은 할키아스 조각보다 다시 잡아야 되잖아. 됐네?
어?
어?
뭐야?
아니, 빨간색이었는데?
아니!
아니,
제일, 제일 처음에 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제일 처음에도 됐다.
더비랄.
잡아보십시오. 그냥. 그냥 잡아보시면 되겠네요.
다음 업적이 열여덟 마리래요.
오케이. 열여덟 마리 오케이.
엄청 쏴야 되나 보네. 하지 말까요? 아니, 그러니까 처음 거는 안 하고 마지막 거.
깔끔하게. 어, 처음 가지 마라. 어. 찍어 잡아야 되나 하나하나. 차단해서 붙일게.
저거 머리 쳤.
좀 멀은 거 죽천해라. 좋아요. 마지막에 고피네라 마지막에.
네.
자,
됐나? 됐어 됐어. 들어와.
다 지겨. 다 지기라 대상자. 자, 와서 다 지기라우. 다 지기라우.
더, 더 오른쪽인데? 이서가?
빵!
됐다.
성공.
나이스.
나이스. 죽이 있으면 편하겠네 이거. 돌마기.
맞다.
고추 바사삭인가?
<laughs> 그런 것 같은데요.
여기다.
방안 모퉁이에 죄악석 석상이 세 개 존재한 상태에서 방안 모서리 어디고?
그래, 여기 네모 빼고 가보자.
여기도?
근데 다시 모이잖아, 석상이.
그러니까 그게 사십 퍼센트 이하 때 모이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스- 패턴 다 보고 나서 모, 모이기 전에 데리고 올 필요는 뭐 있노? 어차피 다시 모일 건데.
딸피 만들고.
석상이 어쩌노? 하나 모았다.
아니, 다시 모인다니까. 딜해, 빨리.
어둠의 문으로 갔습니다. 예, 한 번 더 해주세요. 혹시 저일 수 있으니까 먼저 갈게요.
간다.
자, 여기라고?
어, 가, 좋아요.
오나?
아우, 야스.
하나, 여긴가요? Oh my god. 자,
피하지 마, 맞아, 그냥.
와.
어우, 징게, 주,
자, 두 번째 갔어요.
잠깐만요. 오는 거.
온다. 자, 어, 됐대, 됐대.
아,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오! 죽여버려! 되었어! 근데 뭔 모퉁이야?
그냥 여기 모퉁이 하는 것 같아요.
대충, 대충 보통인 것 같아, 저 끝에 하고.
대충 모퉁이요?
네, 그냥 모퉁이인 것 같아. 모퉁이면 다 되는 것 같은데.
데나토리우스랑 이 모퉁이랑 무슨 상관이지?
싸워가지고, 싸워가지고. 끝이 보인다.
자, 마지막 던전으로 가겠습니다.
칠십 남았. 근데 여기가 막냄을 시-, 막냄이 좀 어렵다고 하는데 뭐 사제 있으면 쉽다고도 하고. 아, 그 쫄이 바닥이 생기잖아요. 그 이냄 쫄.
음.
그 바닥으로 아군을 죽이라네. 그러니까 우리 말고 거기 엔피씨가 있대요. 그 중립 엔피씨가.
네임드 붙여버려라.
걔네들. 그러니까 얘네들 있잖아요. 여기 지금 밖에 소리요.
얘네들, 어, 쫄을 굉장히 천천히 잡아야지 쫄바닥이 아주 커진대.
기력이 팔십 이상 돼야 잡는다.
오. 징을 찍어놨으면 형님 네임드 치면 안 되고요.
아, 속도는 상관없고.
저기까지 가야 돼 형님. 쫄이 나오면은 쫄을 최대한 천천히 잡아서 쫄바닥이 커지면은 저 안에 있는 애들 잡아야 된대 형님. 요거를 되게 천천히 잡아야 된대요.
아, 씨.
기력을 팔십까지 하란대.
와.
오십, 육십, 칠십.
첨단이라서 아프긴 아프네.
아픈데?
칠십오.
예, 저 죽나?
갔나?
어, 피 달고 있어 저 친구.
맞다. 다 왔다.
어,
쭉 가죠.
십, 기력 십이다. 십오, 이십.
좀 치지 말아봐.
매너야 치면 안 돼. 매너야 치면 안 돼. 삼십오, 사십, 육십, 칠십, 팔십.
죽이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죽이고 다른 분으로 가고.
잡으면 될 것 같아.
찰나에서 죽이면 되겠다. 어, 죽이고.
쭉 가.
마지막 역삼에 있지?
저도 안 치고, 저도 안 치고.
육십, 칠십, 팔십까지 해야 돼. 팔십.
잡으면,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오케이, 좋아. 자,
죽는 거 메시지 보고 잡으면 될 것 같아.
그래 그래.
잔류하는 악. 좋아요.
다음 냄새를 그냥 잡으면 될 거예요. 카엘 같은 타이밍.
이게 뭐 하는 건데?
일단은 저기 웨이브 시작 맨 오른쪽에 다섯 개의 가득 찬 용기가 있는데 그거를 클릭하고
어.
그 버프 효과가 있는 그 버프가 생기는데 그거를 무적이나 뭐 지우는 걸 쓰면은 사라진대요.
어.
이제 카알 전투 들어가서 어스름 광풍 때 넉백 돼가지고 뭘 집어야 된대요.
어. 어.
이거는 그걸 봐야 될 것 같아요. 영상 이거.
그냥 일단 먹고 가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넉백이 돼서 죽거나 하면 디버프가 사라진대요.
다시 돌아올 때 어떻게 돌아와? 유령이 돼서 돌아와? 이 등불을 클릭하면 돌아올 수 있는 거야? 단 한 명이라도 실패하면 던전 리셋해야 된대. 클릭했냐 이거?
네. 그 레이드가 리셋 리셋 네.
그러면 한 명이
일단 처음에 민석이가 탱을 하자. 민석이한테 속도를 줄게.
한 번에 하자니까 한 번에.
어, 그냥 한 번에 다 날아가자고요?
네.
위치만 확인해 처음에 위치.
오케이.
여기네. 여기 있네. 저기 보이나? 폐기된 영용기 저건가?
네, 저거 맞네요.
어디요?
어 여기서 자고 여 여기
여기서 날아가야 된다고?
여기서 여기서 넉백 되면 되겠다.
어.
그러니까 어스름 돌풍이 여길 때다.
나머지는 다 비키니.
다이아일 때다.
어.
다른 데일 때는 안 된다, 그지?
최대한 여기서 유도하면 저쪽으로 가지 않을까요? 최대한 멀리 되는 거예요.
음. 자, 어스름 돌풍 온다. 어딘가 보자. 자! 가자! 가자! 어? 뭐야!
<laughs> 다시
나만 성공했네.
없어졌어요!
나만 성공했다. 나만. 나만 성공했어.
클릭이 안 됐다고!
<laughs>
령이 없어졌다고, 형님! 아니, 한 명, 한 명만 되는 거래요, 형님. 웃자고 일어날까, 일단?
일어나야 돼. 어, 이게 안 돼요, 이거. 통이 사라져서 이거 다시 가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해야 돼.
시방, 던전 리셋해야 된대, 형님.
좆됐다. 이거 뭔데 이거 씨.
삽됐다!
가라.
갈게! 좋아요!
나이스.
뭐야! 나 업적이 안 됐어! 나 업적이 안 됐다고!